자기야, 안 그러기로 했잖아.
와, 살려주세요.
사람들 본 앞에서 안 그러기로 했잖아, 자기야.
살려주세요, 여러분. 살려주세요.
말도 안 나오고. 아니, 자꾸 막 사람들이 막,
네, 얘기하세요.
자꾸 쳐다보니까 질투나잖아.
솔직히 뭔 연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이상해요, 살짝.
가자.
살려주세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자기야.
아, 제발.
응?
아니야, 오지 마.
자기야, 같이 덥자.
아니야, 혼자 덮어.
그냥 덥기만 하자.
나 더워. 나 지금 더워서 그래.
아, 왜 그래, 자기야.
어우, 더워.
같이 덥자니까?
아니야, 아니야, 진짜 괜찮아. 나 더워. 땀나, 땀나.
우리 헤어져. 요즘 바뀌었어요.
이거 뭔지 알아? 이거 밀당, 밀당.
땅이
Push, push, pull, push, pull 알죠? 여러분? 밀당, 밀당. 내가 또 밀당의 고수라서
자기야.
제대로 잡혔어, 나한테 지금.
권태기를 지나고 나니까 이제 그렇게 되더라고.
많이, 맞아요. 진짜 많이 부족했어요. 이제 와서 이제 끼는 거죠.
그때는 제가 좀 많이 예민해가지고 그래서 그때 내가 미안해.
용서해줄게.
미안해. 이제 내가 잘할게.
간지러워, 하지 마. <laughs>
자기 어디가?
이만 퇴근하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자기야.
아, 연기 잘한다. 역시 최배우.